안녕하세요. 저는 제주 애월에서 집을 짓고 살고 있는 서울촌놈 이강군입니다. 제주에서 살아보니 제주 여기저기에 많은 곳을 다녀봤는데요. 제주에는 정말 멋진 곳이 너무 많답니다. 8년 전에는 제주 올레길을 2주간에 걸쳐서 돌아봤는데 이번에는 뚜벅이로 제주 해안을 한 바퀴 돌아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저희 집에서 제주공항으로 출발을 합니다. 지금부터 우리 집을 지금부터 이제 저희 집을 떠나서 제주공항으로 출발을 합니다. 공항으로 지금 비행기 한 대가 내려가고 있군요. 자, 저 멀리 한라산이 보이고 앞에는 저수지가 있고 또 수산봉이 있습니다. 그리고 쭉 내천 개울을 건너 개울이 있고 그 개울 건너에는 바다가 있죠. 지금은 비가 오지 않아서 개울에 물이 흐르고 있질 않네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 마을을 지나서 지금부터는 이제 우리 집을 떠나서 버스를 타고 공항으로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집으로 나와서 마을 쪽으로 쭉 걸어가게 되면 마을을 지나서 이제 큰 도로가 나옵니다. 여기는 하기 1리의 번대동이라고 하는 마을이고요. 저희 동네인데요. 이 집은 지금 저희가 집 짓기 전부터 이 상태로 있는데 아직 그 집을 다 마무리를 짓고 있지 않네요. 거의 폐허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마을 곳곳에는 이렇게 귤 또는 그 한라봉 하우스들이 있고요. 그런 한라봉의 하우스에서 천혜향이나 이런 귤들을 재배를 합니다. 저 앞으로 또 비행기 한 대가 공항으로 내려가고 있죠. 오늘 일요일 연휴로다 보니, 오늘은 일요일이다 보니까 공항에 많은 사람들이 제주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비행기가 상당히 짧은 시간 안에 계속해서 내리네요. 1, 2분 간격으로 한 대씩 내려오는 것 같아요. 저희 마을에 이렇게 빈집 폐가가 있는데 사람이 살고 있지는 않는 것 같은데, 그렇게 크지 않은 마을이고요. 이 마을에는 한 40, 50가구 정도가 살고 있는 마을인 것 같은데 늘 이렇게 조용합니다.
이제 여름 농사를 끝내고 이제 새롭게 가을 농사를 준비하려고 이제 밭들을 갈아 놓고 있네요. 이건 우리 마을에 쓰레기들을 이제 처리하는 재활용 센터인데요. 이렇게 필요 없는 물건들을 이렇게 내놓고 있어요. 오늘은 자전거도 한 대 나와 있네요. 이 앞에 마을회관이 있고 그 마을회관 앞이 저희 마을 번대동 버스 정류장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번대동으로 들어오는 버스 종점이 되겠고요. 여기서는 이제 공항으로 가는 버스도 있고 지금 또 버스 한 대가 나오네. 저기 이제 제주공항으로 가는 버스고요. 또 함덕으로 가는 직행버스도 있고 여러 가지 노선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 마을의 경로당이고 마을회관입니다. 이제 여름이 이제 깊어져서 매미가 아침부터 계속 울고 있네요. 이 앞에 있는 도로가 서부 일주도로라 그래서 일주서로라고 합니다. 제주도에는 크게 일주동로, 일주서로에서 제주도를 한 바퀴 크게 도는 큰 도로가 있는데 이 앞에 있는 도로가 일주서로 공항에서 서쪽으로 해서 제주를 한 바퀴 도는 그런 도로가 되겠습니다. 최근에 우리 농가 주택을 개량을 해서 애월기록이라고 하는 카페가 하나 생겼는데 저는 가보진 않았지만 나름대로 분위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애월기록이라고 하는 카페 시간 있으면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저기 지금 버스가 지금 오고 있는데 저 버스가 공항으로 가는 버스입니다. 좀 뛰어야 되겠어요. 버스 정류장까지 가서 공항으로 가는 버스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딱 맞춰왔네요. 여기는 버스가 보통 30분에 한 대씩 이리 오게 되는데 오늘 운이 좋게 지금 막 버스가 도착을 했습니다. 저 버스를 타고 이제 제주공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되었습니다. 마스크 착용은 필수입니다. 버스 안에서 이동할 때 이번 정류장은 대동마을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월릉로 입구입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되었습니다. 마스크 착용은 필수입니다. 안류장은 제주서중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제산마을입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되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제주국제공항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월성마을입니다. This stop is Jeju International Airport entrance.
이제 제주국제공항에서 버스를 내렸습니다. 이제는 제주국제공항으로 일단은 걸어가서 거기서부터 한번 제주도 해안도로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